창업을 준비하는 미래 씨이오의 꿈을 지원하고 의료기술의 발전을 이끌어갑니다. 의료산업계 선순환을 불러올 혁신과 도전이 시작됩니다. 이천십구 지역 클러스터 병원 연계 창업 인큐베이팅 지원 사업은 우수한 시설과 장비를 갖춘 지역의 클러스터와 임상 역량을 가진 병원의 협력을 통해 창업 인큐베이팅 플랫폼을 구축하여 사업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초기 창업 기업을 육성, 지원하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과학기술의 도시 대전. 대덕 연구개발특구를 중심으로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 기업들이 집적화되어 있는 대전은 기술 경쟁력이 높고 신생기업을 이끌 멘토 선배 기업들이 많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전의 지역산업과 기업 육성의 거점기관 대전 테크노파크. 이러한 대전 고유의 역량을 극대화하기 위해 대전형 바이오 헬스케어 슈퍼클러스터를 운영합니다. 대전 테크노파크 바이오 융합센터의 직원들은 기업 육성을 위해 밤낮을 고민하고 연구개발 장비 및 지엠피 시설 운영을 통해 지역산업과 경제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융합센터 졸업기업 중에는 수젠텍, 펩트론, 파멥신, 지노믹트리, 알테오젠, 제노포커스, 레고캠 바이오사이언스와 같이 코스닥의 일곱 개 기업들이 상장했으며 선배 기업들이 다수 분포된 바이오 헬스케어 협회와의 소통을 통해 실전 경험의 노하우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수한 의료진과 인프라를 갖춘 충남대학교 병원과의 협업을 통해 임상 디자인에 대한 컨설팅을 진행하고 충남대학교 병원, 을지대학교 병원, 건양대학교 병원, 대전 웰니스 병원의 전문의들이 주관하는 분야별 임상연구회를 운영해 보다 심층적인 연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지역 거점의 클러스터와 병원이 개방과 융합을 통해 혁신적 창업 인큐베이팅 인프라를 조성하고 바이오헬스 창업기업의 도전과 성장을 지원하여 보건산업의 발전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지역 클러스터 병원 연계 창업 인큐베이팅 지원 사업. 우리나라 의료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기대해 주십시오.